복순. 복순아, 뭐해? 공 들어갔어? <laughs> 복돌아, <laughs> 너는 왜 나를 관찰하고 있니? 오다다다다, 오다다다다다다. 영춘권, 영춘권. 오다다다다. 유후. 오다다다다다. 우다다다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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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 있어. 그렇지. 잡어. 물지 말고 잡아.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우리 갑 삼바 한번 해줘. 삼바, 삼바, 삼바. 어디 갔지? 어디다 치웠지? 삼바 어디다 치웠냐 내가. 삼바. 삼바 어디다 치웠지? 삼바. 어. 아이씨, 없네. 삼바 이따 놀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